<clears throat> 여기는 루고. 오늘은 코루냐에서 루고로 왔습니다. 아, 루고. 인구는 한 십만 가까이 되는 음, 도시인데 갈리시아에서 에, 네 번째 대 인구가 좀 되는 도시입니다. 산티아고보다는 좀 많고, 산티아고는 주로 학생들이 좀 많이 있고 대학촌이기 때문에 코루냐가 좀 있고, 비고, 폰테베드라, 오렌세, 루고, 뭐 그렇게 산티아고, 페롤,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까르바조, 뭐 요렇게 이렇게 여기도 가이드가 있어가지고 가이드가 여행, 여행객들을
A ver, también las casas que tienen aquí tienen unos muros como antes, que eran así de granito, que están dando fuego con calor.
뭐 스페인은 뭐 성당이 대부분이니까 보통입니다. 뭐 이런 거는 뭐 저한테는 뭐, 뭐 눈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아, 이렇게 성당 미사가 있겠죠. 어. 응? 여기는 무세오인데 뭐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미사가 이렇게 아직 시간이 안 됐나 봐. 미사 시간은 Católico. Museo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Museo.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Museo 보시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It's free.
No, español, sí, español.
Español. Ah, vale, vale.
Ah, sí.
La entrada es gratuita.
Sí.
Estamos abiertos hasta la una y media.
Ajá. Casi una hora, sí.
Una hora, casi una hora. Eh, fotografía o grabar solo se puede en esos tres sitios
Ajá. Ajá.
que están en la planta baja. Cocina, claustro y mosaicos.
Cocina.
Que son, sí, en la planta baja, el resto del museo ya no.
Planta baja. Ah. Arriba, ¿qué tiene?
Pintura, escultura, cerámica, grabados,
Entonces voy abajo.
Claro, aquí abajo eh, lo que es de piedra.
Ah. Vale. ¿Dónde? Abajo.
La entrada por aquí.
Vale. Gracias. ¿Mm? Antonio Fernández López.
¿De dónde es usted?
De La Coruña.
Coruña.
Ah.
Vale.
Este para grabar, grabar para YouTube.
¿Eh?
YouTube.
Vale, pero solo en el claustro, en la cocina y en mosaicos.
Ah. Presentar allí de, de Corea. ¿Mm?
Ujú.
Claro, YouTube, todo el mundo.
Vale.
¿Mm? Ok, gracias. 자, 한번 밑으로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오,
Este es el claustro. Aquí se puede grabar.
sí está bien. 음, 음, 음,
Pasando aquella puerta marrón, ¿ves la puerta? Si vas de frente, a la izquierda está la cocina.
음, 어허.
Y avanzando a la planta baja llegarás a una sala muy grande de mosaicos. En esos tres sitios es donde se puede, el resto ya no.
Por allí no.
Por aquí sí.
Ok.
Claustro, cocina y mosaicos.
¿Y uno más?
No. Claustro, la cocina que está de frente a esa puerta y los mosaicos.
음, Vale, gracias.
¿Vale?
어, 루고가, 루고도 뭐 여행할 게 많습니다. 응? 이렇게, 응? 루고, 뭐 한번 볼까? Siglo trece, catorce, no? 음. Siglo 십삼 세기, 십사 세기. 음. 음. 자, 여기 한번 들어가서 촬영이 된다니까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그렇습니다. 보겠습니다. 뭐가 있나? 음, 화장실인가? 아세스? 화장실? Hola. Cocina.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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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주방. 음? 이게 뭐, 어? 여기다가 뭐, 그렇지. 다 돌로 해가지고 이렇게. 응? 응? <laughs> 뭔지 아시겠죠? 이거 치즈입니다. 치즈 모양. 이렇게 치즈가 저기 꼭 젖꼭지처럼 나온 거, 저거는 갈리셔서 나온 치즈. 응? 응? Sartenes. 옛날에 이렇게. 응? 응. 응? 머리 좀 썼습니다. 응? 돌로 이렇게 해서 딱 창고식으로 이렇게. 응? 물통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물통. 응. 물통. 응. 응. 여기는 앉아서들, 응? 앉아서들 이렇게, 응? 뭐 잡담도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이후, 어? 이렇게 해서 쭉 하면서 저기는 구멍이 뻥 뚫려 있습니다. 응. 이거 제가 제 친구 집에 가서 보여드렸죠. 음. 음. 음.
응? 물, 음, 여기, 응? 뭐, 물 물어보고 좀 닦고. <laughs> 아무튼 뭐 옛날 사람들은 옛날 방식대로 살았습니다. 그래도 지혜 있게 살았습니다. 어? 물 길어다가 이렇게 물을 통 채우고, 응? 음? 선반 만들어서 그릇 같은 거 저렇게, 에, 질그릇 만들어서, 아, 이거 폼 납니다. 마음에 쏙 듭니다. 이거. 응? 개수대. 아, 이거 뭐 폼 나버립니다. 뭐야, 뭐 이때도 이런 게 있었어? 받침대가? 아무튼 뭐, 음, 괜찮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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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음, 딱, 음, 음. 이게 뭐, 뭐이죠? 이거 뭐 찌개나 국이나 끓일 때 쓰는 것 같죠? 응? 또 저기 보면 저 의자도 한번 봐봐. 참 둥그스름하게 방등이 편안하게 싹 무 팔고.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이거 뭔지 아시겠습니까? 이거? 응? 이거, 이거, 응? 이거는 지금 카나발. 카나발이 매년 이월, 삼월 달에 있는데 올해는 삼월 아마 첫 주에 카나발이 있는 거 알고 있는데 그때는 여기 한국은 크랩이라 그러나? 음, 밀가루 반죽에다가 뭐 피를 좀 섞는다든가 아니면 뭐 뼈를 폭 과한 물에다가 밀가루를 탄다든가 크랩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밑에 불을 데펴 가지고 올려놓고서는 굽는 겁니다. 음. 음흠. 이게 그런 용도로 쓰입니다. 얄팍하게 하는 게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그 밀가루를 갖다가 아주 묽게 해서 한 주걱 퍼서 싹 돌려가지고 얇게 해서 거기다가 뭐 자기가 좋아하는 무슨 뭐 잼을 발라 먹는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어, 그런 식으로 먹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아, 밑에 장작을 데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듭니다. 그거에다가 그 돼지기름 싹 둘러가지고 그렇게, 어, 그런 용도로 나왔습니다. 이거는. 음. 음, 이거 뭐 하도 익숙해서 눈에 들어와서, 어, 친구 집에 가면 있습니다. 이거. 어. 전부 다 뭐 이렇게 바닥도 돌이고, 음.
음흠. 음, 이렇게 또, 어, 밥상 이렇게 접이로 해가지고 참 오래된 것 같이 보이네. 응? 응. 자, 여기는 화장실이고, 화장실이고, 여긴 뭐 금괴 같은데? 응? 응? 금괴 같아? 응. 응? 아무튼 뭐 <laughs> 나무로 만들었는데 뭘 아무 소용없지. 집어 던지면 깨지니까. 응? 아무튼 예쁘게 디자인을 그림도 그리고 잘 이렇게 표현을 잘했습니다. 응? 손으로. 아무튼 뭐 옛날 사람들 기술 좋아. 응. 응? 응? 보세요. 옛날 사람들 어떻게 했는지. 응? 응? 음. 자, 보세요. 무슨 뜻을 해놓은 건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Disculpe.
¿Sí?
Mire, solo se pueden hacer fotos de eh, allí en la cocina, en el claustro y en los mosaicos.
Aquí no? Uh-huh. Uh-huh. Por ahí. Ah, ah, ah.
Sí, espere, ya le digo la, la sala donde se puede tomar. Para el resto del museo, eh, al lado del mostrador, eh, la otra sala que no se pueden hacer fotos es esta puerta de pasa esta puerta.
Aquí.
Para el resto del museo, los Q Rs y las direcciones de internet que hay al lado del mostrador de recepción te llevan a la plataforma educativa y a las visitas virtuales.
Uh-huh. Entonces aquí ya, ya, ya está, ¿no? Este, este.
Esas dos, estas no, pero estas sí. Este patio cubierto, el otro de las galerías con arcos y la cocina. Es fácil de saberlo. Todo el resto no, pero tiene la otra opción.
Vale, ok. Vale. Ah, vale, gracias.
De nada.
음, 음, 그렇습니다. 어, 뭐, 동물을 갖다가 이렇게 그려놨는데, 응? 동물을, 소 같습니다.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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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소. 이게 언제냐?
자, 한번 또 볼 것 같습니다. 응? 음, 음, 한 시 반까지만 뭐 연다니까. 음, 음. 이렇습니다. 뭐, 뭐 그런 거 없고, 뭐 특출나게. 자, 여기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응? 응? 보세요. 루고도 볼만합니다. 여기도 여행객들이 오면은, 어, 뭐 무세오도 몇 군데가 있고, 뭐 제가 볼 땐 코로나보다 낫습니다. 응, 음, 응, 응, 뭐 코로나보다 낫, 나은 것 같아, 여기가. 구경할 게 있지. 이거는 뭐라고 써있나? 아직? 목욕탕은 아닌 것 같고, 근데 저 머리, 머리가 둘? 부부?
음, 이랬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museo는 다 끝을 맺었습니다. 음, 자, 음. 이렇게 해서 museo는 끝을 맺었습니다. 음. GRACIAS. 음. 이 museo에 와서, 음. 여기는 루고, 여기는 루고입니다. 루고. 음, 루고. 옆에는 이 가톨리코 성당이 있고, 루고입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음.